셋.
안녕하세요.
저희는 오늘 호주에서 사용하면 유용한 필수 어플 추천 영상을
가지고 왔습니다. 바로 한번 가볼까요? Let's go! 첫 번째 어플은 My TransLink라는 어플입니다. 이 My TransLink는 무슨 앱이냐 하면은 교통과 관련된 앱인데요. 그래서 뭐 버스 시간표나 페리 시간표, 뭐 기차 시간표 등을 한눈에 볼 수 있고요. 퀸즐랜드는 고카드라는 교통카드를 이용하고 있는데 그 교통카드의 잔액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버스 타기 전에 미리 앱을 통해서 교통카드 잔액이 얼마 있는지 알아볼 수 있으니까 교통카드 잔액이 부족하다 하시면은 바로 충전하러 갈 수 있고, 그리고 또 자동이체 시스템도 있다고 해요.
매번 충전을 하기 귀찮거나 주기적으로 버스를 타거나 지하철을 타야 될 일이 있는 분들은 자동 충전 시스템을 사용을 해서 그때그때 바로바로 충전될 수 있게 설정해 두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것 같아요.
이 어플은 바로 저희가 살고 있는 퀸즐랜드에만 해당하는 어플인데요. 다른 뭐 시드니나 멜버른은 다른 어플을 사용하고 있으니까 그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추가적으로 택시 어플을 다운받아 두시는 것을 추천드리는데요. 나는 택시 너무 비싸서 절대 안 탈 거야 라고 생각하지만 택시 탈 일 꼭 생깁니다.
이사를 한다거나 아니면은 호주는 버스가 끊기는 일이 종종이 아니라 되게 자주 빈번하게 생겨요. 그래서 출근을 해야 되는데 버스가 사라졌다면?
그런 적 있나요?
있습니다.
<laughs> 저도 있어요.
진짜 긴급하게 찾아본 적이 있어요. 그래가지고 어떻게든 한 번쯤은 사용하시게 될 것 같아요.
그래서 이 택시 어플을 추천을 드릴 건데 저희는 두 가지, 우버와 디디를 추천을 드려요. 보통은 디디가 더 가격이 싸고 우버가 더 비싼 경우가 많은데 가끔 또 우버가 더 싼 경우도 있어요. 그리고 디디 같은 경우에는 좀 많이 이용을 했다 아니면은 뭐 이벤트 기간이다 하면은 할인 쿠폰을 줘서 저는 한번 영 원으로 디디를 탑승했던 적이 있어요. 그럼 쿠폰 잘 확인하시고 혜택들 잘 받아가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.
두 번째.
두 번째는 어, 구글맵인데요. 구글맵은 진짜 진짜 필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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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플이에요. 왜냐면은 일단 당연히 호주니까 네이버 지도, 카카오 지도 당연히 안 되고요. 구글맵은 이제 호주뿐만이 아니라 다른 나라에 가서도 너무너무 중요한 어플인데 이제 구글맵 자체에서 이렇게 버스 시간이나 이런 것도 확인을 할 수 있고 약간 내가 가고 싶은 부분들을 저장해놔서 폴더처럼 만들어줄 수가 있어요. 맛집은 맛집대로, 가고 싶은 곳은 가고 싶은 대로, 여행 가는 지역에 따라서는 뭐 골드코스트면 골드코스트 폴더를 따로 만들어서 미리 이렇게 저장해뒀는데 이게 정말 좋더라고요. 필수로 다운받고 오셔야 합니다.
세 번째는 바로 트래블 월렛 앱입니다.
저희가 첫 번째 에이 투 지 영상에서 트래블 월렛 카드는 호주에 처음 딱 왔을 때 계좌를 발급받기 전에 사용하기 좋은 카드라고 설명을 드렸었거든요. 실시간으로 한국에 있는 내 계좌에 있는 돈을 환율에 맞게 환전을 해가지고 그때그때 바로바로 사용할 수 있는 카드라서 추천을 드렸었는데 이 환전을 그때그때 할 수 있게 해주는 어플이 바로 이 트래블 월렛 카드 어플입니다.
그래서 초반에 은행 계좌 발급받기 전에 임시방편으로 사용하시면 너무 유용할 것 같아서 소개해드리고 싶었습니다. 네 번째는 바로 은행 계좌 어플입니다.
한국에서 저희가 당연히 은행 계좌 앱을 가지고 있듯이 이제 해외로 이동했으면 그 나라에 맞는 은행 계좌 앱을 꼭 가지고 있으셔야겠죠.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에는 Commonwealth 앱을 사용을 하고 있는데 친구에게 돈을 송금을 하거나 방값을 송금하고 이럴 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. 앱을 통해서 송금이나 잔액 확인을 한 번에 할 수 있고, 그리고 Commonwealth 앱의 좋은 점은 거래 항목에 따라 예를 들어 뭐 식비면 식비, 여행비면 여행비, 카테고리별로 지출액을 분리해 주어서 조금 더 편리하게 자기의 거래 내역을 확인할 수 있다는 점이 좋았습니다. 다섯 번째는 바로 WireBarley 어플입니다. WireBarley 어플은 저희가 저저저저번 영상 inspection 관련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와이어바알리는 해외 송금 어플인데요. 오십만 원 이상 송금을 하실 시에 수수료 없이 송금을 하실 수 있고 하루에서 이틀 정도면 바로 송금이 가능합니다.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에는 초반에 정착할 때 초기 정착금을 이제 송금 받을 때 와이어바알리를 사용을 했고요. 그리고 나중에 호주에서 번 돈을 이제 한국으로 가져갈 때에도 이 WireBarley 앱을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이 와이어바알리도 꼭 다운받아 놓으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참고하실 점은 이 한국에서 호주, 호주에서 한국 이렇게 양방향 송금이 가능한데 이때 계정을 두 개 만들어 놓으셔야 한다는 점은 알고 계시면
저희가 여섯 번째는 연금회사 어플을 다운받아 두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내가 번 돈을 이제 연금으로 일정 부분이 쌓인다고 두 번째 A to Z 영상에서 설명을 드렸었는데, 이 연금 계좌에 돈이 얼마나 쌓였는지 확인을 할 수 있는 연금회사 어플도 한번 다운받아 주시는 것을 저는 추천을 드려요. 그리고 일곱 번째, 왓츠앱이라는 채팅 어플을 추천을 드릴게요. 왓츠앱은 호주의 카카오톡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. 저희는 데미페어 할 때나 직장 메신저, 단체 메신저로 사용을 했었거든요. 그래서
호주 번호를 그냥 저장을 하면 바로 왓츠앱으로 연동이 되거든요. 그래서 나중에 호주에서 폰번호 개통 받자마자 사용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
여덟 번째로 페이스북을 꼭 깔아두시는 것을 추천을 드릴게요. 한국에서는 페이스북을 많이 사용을 안 하는데 호주는 페이스북이 훨씬 더 활발하게 이루어진다고 해서 페이스북을 살려두고 넘어왔었거든요. 그래서 페이스북은 약간 어떤 식으로 활용이 되냐면, 뭐 브리즈번에 사시는 분들은 브리즈번 그룹에 가입해서 관련된 정보를 받을 수도 있고, 뭐 호주, 워홀 관련된 정보들도 받을 수 있고, 이게 외국인 관련된 그룹도 있고 한국인들이 모여있는 한인 그룹도 있어요. 이런 것들에서 정보를 받을 수 있을 뿐만 아니라 구직이나 집을 구하는 거, 그리고 중고 판매 이런 것까지 다 커뮤니티처럼 페이스북에서 이루어지는 경우가 많으니까 페이스북에서 그런 정보들을 얻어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.
아홉 번째,
아홉 번째로는 flatmate인데요. 호주에서 이제 집을 구할 때 사용하는 그런 어플인데요. 저희가 실제로 집을 구할 때 flatmate를 사용하기도 했었고,
집 구하는 다양한 방법들이 있지만 저희가 말씀드렸다시피 뭐 썬브리즈번이나 페이스북이나 뭐 다양하게 있지만 이 flatmate는 호주에서 운영하고 있는 앱이어서 외국인 쉐어를 조금 더 편리하게 구할 수 있다, 그런 장점이 있어서 이 flatmate 어플도 한번 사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그리고 좀 저렴한 집도 많았어요. 도심에서는 조금 떨어져 있지만 저렴한 집을 찾고 있다 하시는 분들한테는 Flatmate 매물들 괜찮았던 것 같아요. 어찌됐든 집을 구하려면은 여러 가지 매물들을 다 찾아보고 여러 옵션들을 둔 다음에 그 중에서 고르는 게 좋으니까 Flatmate에 있는 매물들도 꼭 확인해 보시는 것들 추천해 드릴게요. 열 번째는 온라인으로 구직 활동을 할 수 있는 세 가지 어플들을 추천해 드릴게요. 첫 번째로 Indeed, 그 다음에 Seek, 그리고 조라잡, 이렇게 세 가지를 추천해 드리는데, 저희가 이제 resume를 작성을 하잖아요. 그걸 이제 업로드해서 엄청나게 많은 구인 글들에 하나하나씩 apply를 할 수가 있어요. 다만 호주에서 일한 경력이 없을 때 그냥 한국에서 일했던 그런 직업들만 들고 온 resume에는 사실 답신이 많이 오는 편은 아니었어요.
네.
아무튼 조라잡은 내가 살고 있는 그 설정한 지역 범위 내에서 이제 올라온 구인 글들 위주로 저희한테 추천을 해주고요. 저희가 한번 resume를 업로드를 해두면은 바로바로 apply를 할 수 있어서 되게 네, 엄청 많이 이렇게 넣을 수 있어서 그 점이 되게 좋았어요.
편리했습니다. 음, 음, 음. 공고가 올라오면 계속 알림도 뜨고 이러니까 수시로 확인하면서 들어가셔서 지원할 수 있어서 구직할 때 꼭 깔아놓으시는 거 추천드립니다. 이 구직 어플들은 당연하게 오지잡이 많이 올라오기 때문에 오지잡을 꼭 구하려고 하시는 분들께는 유용한 어플이 될 것 같습니다.
열한 번째, 각종 통신사 어플들을 꼭 깔아두시는 것을 추천해 드릴게요. 저희 같은 경우에는 전에 찍었던 통신사 영상에서 언급했듯이 저희는 통신사를 계속 바꿔가면서 사용을 했기 때문에 그 모든 통신사 어플들을 다 다운을 받아놨어요. <laughs> 그 이유가 뭐냐면 일단 첫째로 내 데이터 사용량이 얼마나 되는지 체크할 수 있고, 두 번째로 저희한테 너무 중요했던 expire 만료 기간을 그때그때 확인을 했어야 됐기 때문에 통신사 어플을 깔아두는 것이 너무너무 필요했어요.
조금 더 그냥 구체적으로 예를 들어 뭐 통화가 얼마나 남았다, 문자가 얼마나 남았다 그런 거를 뭔가 자세하게 알려주니까.
네. 네, 사용량을 그때그때 체크할 수 있다는 점, 그리고 저희가 사용했던 그 방법, 그 유심을 계속 바꿔 끼는 그 방법은 어플이 꼭 있어야지 사용을 할 수 있어요.
음.
어플에서 바로 액티브를 시켜야 되는 거기 때문에 어플이 있어야 했어서 통신사 어플 꼭 깔아두시는 거 추천드릴게요.
열두 번째는 바로 각종 쇼핑 어플과 포인트 적립 어플을 추천드립니다. 그날그날 할인 소식이나 자기가 지점을 선택해서 내가 원하는 제품의 재고가 남아있는지 확인하실 수 있고, 그리고 원하는 제품이 어느 지점에 재고가 있는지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추가적으로
울월스에서는 Everyday Rewards라는 적립 시스템을 사용을 하는데, 어플을 다운받아 두시면 내 적립금이 얼마나 되는지 이걸 확인하실 수 있고, 그리고 부스트 시스템이 있어서 내가 이 물건을 사서 부스트 버튼을 누르면 두 배로 적립.
포인트가 적립이 됩니다.
이 Everyday Rewards는 울월스뿐만이 아니라 비더블유에스나 빅더블유 같은 다른 매장에서도 적립이 가능하니까 여러 번 계속 적립을 해두시면 나중에 포인트 사용하실 수 있겠죠? 울월스가 있다면 콜스도 있겠죠? 콜스는 Everyday Rewards가 아니라 Flybuys라는 적립 시스템을 사용을 하는데, Flybuys도 마찬가지로 콜스에서만 사용하는 게 아니라 타겟 같은 그런 좀 다양한 매장들에서 사용을 하실 수 있으니까 방문하실 때마다 적립을 해두시면 나중에 도움이 되겠죠?
다음은 Shopfully라는 앱입니다. Shopfully와 더불어서 비슷한 앱으로 Lasso도 있다고 하는데 둘 중에 편하신 걸로 다운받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. 이 앱이 뭐냐면 예를 들어 뭐 콜스, 울월스, 뭐 빅더블유, 뭐 비더블유에스 모든 그런 다양한 쇼핑 정보, 할인 정보 등을 한눈에 정리해 놓은 앱입니다.
그래서 마찬가지로 쇼핑하시기 전에 할인 품목 확인하고 나가시면 너무너무 유용하겠죠? 이 앱들도 한번 사용해보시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. 다음은 열세 번째.
맥도날드나 스타벅스 같은 자기가 자주 가는 프랜차이즈 가게의 어플을 다운받아 두시는 것을 추천드려요. 저 같은 경우에는 맥도날드랑 스타벅스를 좀 자주 가서 두 가지 어플을 다운받아서 사용을 하고 있는데, 맥도날드 같은 경우에는 포인트 적립을 하면은 그게 약간 쌓여서 돈처럼 쓸 수가 있어요. 그리고 적립이 진짜 빨리 돼요. 전 지금 이만 육천 포인트가 있는데요.
거의 맥도날드 중독이요.
내 리워드로 사 먹을 수 있는 게 뭐가 있는지, 뭐 얼마를 쓰면은 뭘, 뭘 사 먹을 수 있고 다 추천을 해줘요. 육천 포인트면은 맥스파이시 버거를 두 개 하고도 육천 포인트가 남습니다. 이렇게 하는 게 다 돈 절약이 되는 거고,
공짜로 먹으면 기분이 좋잖아요?
그리고 스타벅스 같은 경우에는 아홉 잔 마시면은 한 잔 무료로 주는 시스템이 있어서 저 한국에서도 엄청 유용하게 썼는데 여기서도 엄청 유용하게 쓰고 있어요.
음. 자주 가시는 프랜차이즈 앱들을 다운받아 놓으시면 다양한 할인 소식 같은 것도 접해보실 수 있으니까 꼭꼭꼭 추천드립니다.
맞아. 맥도날드는 빅딜 막 이렇게 해가지고 이벤트도 엄청 많이 하니까 그런 거 꼭 확인해보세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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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맞아요.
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영어 관련된 어플들을 추천해드릴게요. 일단 첫째로 챗지피티 어플을 깔아두시는 것 너무 추천드릴게요.
진짜 너무 강추.
너무 저희한테 큰 도움이 됐어요.
음.
일단 첫째로 내가 한국어로 말하고 싶은 거 어떻게 말해야 될지 모르는 경우 있잖아요. 파파고는 약간 좀 어색하게 번역이 되는 그런 번역체로 번역이 되는 그런 느낌이 있어서 챗지피티한테 내가 이렇게 말하고 싶은데 이걸 구어체로 좀 써줄래? 라고 하면은 그렇게 써줘요.
맞아요. 원어민들이 쓰는 표현들 있잖아요.
네.
그런 것들로 알려줘가지고 진짜 유용합니다. 그리고 챗지피티가 요즘 발전해가지고 음성 시스템이 있거든요. 그래가지고 걔네랑 대화를 할 수가 있어요.
맞아요.
그래서 그런 거 통해서 내가 뭐가 틀렸는지 지적도 해주고 걔랑 대화하면서도 공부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이 있어서 좋았습니다.
실제로 전화 영어나 이런 게 비용적으로 좀 부담이 되시는 분들은 챗지피티랑 같이 대화를 하면서 약간 영어를 뱉는 연습 그런 거 하면은 speaking 실력 향상에 진짜 도움이 많이 되고요. 그리고 나단 resume 같이 뭔가 좀 공적인 문서?
따단.
미숙한 영어를 작성하기에는 조금 중요한 그런 서류 작업을 해야 될 때 그때도 챗지피티한테 도움을 받으면 너무너무 좋겠죠? 저희도 실제로 도움을 많이 받았고요.
네. 내가 예를 들어 뭐 세일즈 어시스트에 대한 resume를 작성해줘 하면은 내 경험을 한국말로 뭐 나 이런 경험 있고 저런 경험 있고 이런 경험 있어, 이거를 바탕으로 영어로 resume 작성해줘 하면은 이렇게 쭉 작성을 해줘요.
이렇게 해줘.
뭐 스킬도 어 똑똑해.
똑똑한 자식. 사실 파파고도 도움이 안 되는 건 아니에요. 왜냐면 파파고에 있는 이미지 번역 기능이 저희한테 되게 큰 도움이 됐었거든요. 모르는 단어가 나오는 교과서. <laughs> 뭐 이렇게 지나가다가 뭐 표지판, 뭐 중요한 안내문 뭐 이런 걸 봤는데 한눈에 작게 바로 해석이 되지 않을 때 그런 거 찍어갖고 바로 번역해 줄 수 있으니까, 물론 바로 알아들으면 가장 좋겠지만.
저희가 진짜 모르는 언어 같은 거 여행 갔을 때 진짜 좋아요.
맞아요. 일본?
뭐 메뉴판 이런 거 바로 찍어서 이렇게 알려주니까 너무 좋았어요.
어. 파파고랑 챗지피티는 꼭 깔아두시는 거 추천해드리고, 다음은 저희가 너무너무 좋아하는 어플 하나를 추천해드리려고 하는데요. 광고 아니고요. 내돈내산으로 일 년 정액권을 끊어서 호주에 온 아직도 사용하고 있는 영어 공부 어플인데 마레보카라는 어플입니다. 저는 영어 공부를 약간 꾸준히 하는 게 좀 어려웠던 사람이었고 어휘력이 특히 너무 약해서 뭐 단어를 알아야 말을 하잖아요. 근데 이제 마레보카는 일단 첫째로 어휘, 둘째로 문법, 셋째로 리스닝 이렇게 세 가지 카테고리를 나눠서 학습을 진행을 할 수가 있어요. 내가 학습하는 만큼 점수를 매겨서 랭킹을 매겨요.
얘랑 엄청 대결했어요.
저희, 저희 진짜 매일 저희 막 세네 시간씩 그걸 붙잡고
네. 음, 막 하고 그게 뭐 점수로도 보이고 얘가 얼마나 했는지도 보이고 리그가 있거든요, 게임처럼. <laughs> 그래서 리그가 있어가지고 그 리그를 등급, 등급제여가지고 그만큼 안 하면 강등되고 많이 하면은 올라가고 이러니까.
강등될 수도 있어요. 그게 승부욕을 자극하는 그런 맛이 있어요.
음, 음.
공부는 재밌어야 할 수 있는 거잖아요.
음, 음, 음.
근데 얘가 너무 재밌었어요. 왜지? 난 영?
얘랑 싸워서 그래.
틀린 어휘를 그냥 까먹기 쉬운데 그걸 다음 날에도 자동으로 그 학습 과정에 넣어서 어제 배웠던 단어 뭐 이런 식으로 다음 날에 또 나오고 그 다음 날에 또 나오고 막 삼 일 전에 너가 틀렸던 단어 이렇게 해서 계속 그 약간 시스템이 단어를 잊어버리지 않게 계속 계속 상기시켜주는 느낌이었어요.
음, 음. 음, 음, 음. 자주 틀리면 그게 빈번하게 나오고 예를 들어 몇 주 전에 틀렸다 이러면 조금 더 주기가 길어져서 나중에 나오거든요.
맞아요.
그런 식으로 해서 무조건 계속해서 상기시킬 수 있도록 해주는 점이 좋았습니다.
그때 진짜 단어 진짜 많이 배웠어요.
또 너무 좋았던 점은 리스닝 시스템인데요.
맞아.
이게 어떻게 되는 거냐면 원어민이 blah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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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말하면 그거를 바로 제가 어떻게 말했는지 따라해야 되는 거거든요. 듣는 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 제가 말을 해야 되잖아요. 듣고 내뱉는 시스템이어가지고 이제 바로바로 체득하는 데 뭔가 큰 도움이 됐습니다.
네. 이 영어로 사실 이렇게 딱 들었을 때 모든 문장을 한 번에 다 알아듣는 거 처음엔 진짜 쉽지 않거든요.
음, 음, 음. 그 한 번에 맞췄을 때 쾌감이 말해보고 오타쿠 같네요.
정말. <laughs> 아, 진짜 도움이 많이 됐어요.
음.
진짜 도움이 많이 됐고, 이제 그 마레보카와 약간 연계된 느낌인데 마레보카 영어 사전이 있어요.
음.
그래서 영어 사전 어플 뭐 써야 될지 모르겠는 분들한테 마레보카 영어 사전을 좀 추천을 드리는 게, 그냥 사전인데 제가 가장 좋았던 점은 전 마레보카 사용자니까 그 단어를 찾아서 이 단어 모르는 단어였으면 단어장에 추가할 수 있어요.
음.
그러면 그게 내 학습 과정에 들어와요.
와.
그래가지고 내가 이때 몰라서 찾아봤던 단어들을 다 계속 그 리마인드 시켜주는 그 과정 속에서 계속 학습을 할 수 있는 거죠.
근데 일단 또 너무 좋은 점은 와이파이 없이 사용할 수가 있어요.
맞아.
그래서 그 점이 너무너무 좋았습니다.
그래서 아무튼 어플을 사용해서 영어 공부하는 거 저는 너무 추천드리는 게 어디서든 이렇게 할 수 있으니까.
그냥 뭐, 음. 짬짬이 시간 틈날 때마다 할 수 있으니까 항상 핸드폰 어떻게 어디든 들고 다니잖아요. 그래서 너무너무 좋았어요.
자, 그래서 저희는 지금 호주에서 팔 개월 동안 살아가면서 실제로 저희가 너무 잘 사용을 했던 어플들에 대해서 추천을 드렸는데요.
저희가 오늘 말씀드린 이 어플들이 여러분이 호주 생활을 하시는 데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.
저는 실제로 호주에 오기 전에 다 깔아가지고 한번 사용을 해봤어요.
음.
사용을 해본 건 아니고 한번 이렇게 훑어봤었어요.
구경? 음. 그래서 미리미리 그냥 호주 오시기 전에, 워홀 오시기 전에 심심하실 때 한번 깔아보셔서 한번 어떤 게 있는지 한번 보시고 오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. 음.
호주 생활에 대해서 기대하시는 분들이 많을 테니까 한번 이렇게 훑어보시는
그런 마음으로 네, 한번 훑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러면 오늘도 보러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자주자주 보러 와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. 그럼 안녕!